이 최고위원 중에서 이 1인 1표제의 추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왔던 이언주 최고위원이 원래 이제 경기지사에 출마할 것으로 다들 예상을 했어요.
음, 음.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돌연 경기지사에 불출마하겠다.
음.
지도부에 남아서 이재명 정부 성공에 필요한 역할을 하겠다라고 오늘 선언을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당이 비대위 체제로 가는 것은 뭐 이렇게 현실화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예. 이제 비대위로 가기 위해서는 최고위원 9명 중에 5명이 이제 사퇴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언주 의원이 잔류를 선언했고, 그다음에 황명선 최고위원도 원래 충남지사 출마하려고 하다 지금은 이제 그냥 잔류하는 걸로, 예, 지금 입장을 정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럼 3명 정도가 지금 사퇴할 것 같죠?
근데 지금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한준호 의원, 전현희 의원, 김병준 의원, 이렇게 세 명은 이제 이번 지방선거 출마 때문에 최고위원을 지금 이제 12월 3일인가요?
네.
예, 12월 3일 이전에 사퇴를 해야겠죠. 예.
음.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세 명이 이제 세 자리가 비워지게 되는데, 예, 그렇게 되면 5명 이상이 갑자기 이제 사퇴를 해야만 이제 비대위로 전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언주 의원, 그다음에 이언주 의원까지 사퇴했으면 이제 네 자리가 비기 때문에 뭐 황명선 의원의 이제 뭐 거취에 따라서 비대위로 갈 수도 있는데, 일단 이언주 의원이 스테이를 이제 선언하면서 5명의 그 최고위원 사퇴로 인한 비대위 체제로의 전환, 예, 이런 뭐 사태는 발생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예, 다만 일단 이 세 명의 의원들이 이제 사퇴를 하면서 그 내년 1월 달에 보궐선거가 치러질 것 같거든요. 이 보궐선거 결과에 따라서는 자칫 정청래 대표가 이 최고위원회에서 소수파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9명 중에 밑에 좀 보시면 이언주, 황명선 이 두 분은 약간 친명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네.
그리고 저 서삼석, 박지원 저 두 분은 이제 친청으로 분류가 되죠.
네.
그러면 세 명의 최고위원들 이제 사퇴하게 되면 2대 2가 되는 거예요. 2대 2가 되는데 만약에 저 나머지 세 명 내년 보궐선거에서 이게 세 명이 다 만약에 친청이 아니라 친명이 되게 될 경우에는, 예, 구도가, 최고위 구도가, 예, 지금 6대 3 또는 6대 3으로 갈 수가 있어요.
친명으로. 음. 5대 2로. 6대 3, 5대 2, 6대 3. 네네.
예, 또는 이제 세 명이 중에 이제 2대 1로만 결과가 나오더라도, 예, 5대 4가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상 이제 일단 정청래 그 대표 입장에서는 이번 당헌 당규 개정 파동이 본인의 리더십을 강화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됐다. 안타깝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내년 1월 달 지금 보궐선거를 굉장히 본인은 신경 쓰지 않을 수 없게 된 상황이 됐어요.
네.
세 명의 보궐선거위원 가운데 두 자리 이상을 가져오지 않으면 본인이 소수파가 될 수도 있다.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그리고 지금 오늘 또 아마 문자를 받으신 분도 많을 텐데 쿠팡에서 또 이 개인정보가 3천만 이상의 거의 뭐 전 국민에 달하는 그런 개인정보가 유출이 됐다 그래서 다들 지금 이게 또 무슨 일이냐, 뭐 내 개인정보는 공공정보냐, <laughs> 뭐 이렇게 참 자주 섞인 웃음이 나오고 있는데 쿠팡에서 대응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도 좀 논란이 좀 일고 있어요. 쿠팡 고객 정보를 중국인 직원이 유출한 것 같더라고 쿠팡에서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기사를 자세히 보면 쿠팡 측이 경찰에 제출한 고소장에는 피고소인이 특정되어 있지 않고 성명 불상자라고만 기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누가 유출된 건지도 모르는데 중국인 직원이 유출한 것 같다, 뭐 이렇게 하는 이 입장을 내서 이 대응이 좀 이 쿠팡이 어떤 이 혐중 정서에 또 기대어서 이 상황을 좀 물타기 하려는 게 아닌가 이런 비난도 좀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12월 같은 경우는 뭐 쿠팡에 글로벌 인재가 모인다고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그러면서 굉장히 자랑을 하고 홍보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또 이런 일이 터지면은 또 외국인이 문제인 것처럼 또 이렇게 홍보를 해서 오히려 쿠팡이 책임 있는 자세를 보이지 못한다는 비판도 같이 일고 있습니다.